반갑습니다. 현초입니다. 오늘은 육임에서 모든 나쁜 악장, 모든 나쁜 신들, 나쁜 귀신들을 다 없애준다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 기도를 하거나 또는 내가 뭔가 일을 하는데 벽에 부딪힌단 말입니다. 보이지 않는 전파방해가 있는 거죠. 그 모든 이 방해 요소들이 다 없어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신장살몰 시간이라고 합니다. 신장살몰 시간. 그래서 모든 그런 기운들이 싹 그 순간에는 없어지기 때문에, 한마디로 전파방해가 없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한테 돈을 받으러 가고 싶어. 그 사람이 갈 때마다 거짓말을 치거나 도망을 가거나 이래. 근데 이 시간에 딱 가면 도망을 못 가고 돈을 준다는 거예요. 내가 관공서에 안 좋은 일로 불려가. 예를 들어서 검찰에서 나를 호출을 했어. 그러면 가면 내가 거기서 구속이 되거나 거기서 안 좋은 일을 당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럴 때 내가 출두 시간을 지정할 수 있다면 이 신장살몰 시간에 가면 나한테 돌아오는 해가 적다 말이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취할 수 있다. 내가 누구에게 돈을 빌리러 가는데 말을 하기가 어렵고 이 사람이 돈을 준다 했다가 또 가면 안 준다 하고 계속 변명을 한단 말입니다. 그럴 때 이 신장살몰 시간을 맞추어서 가면 그 사람이 응, 알겠다 하고 돈을 준다는 거죠. 사랑을 고백해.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어. 내가 고백을 하려고 하면 이 사람이 딴 마음을 먹고 거절을 하고 자꾸 그런단 말이지. 그런데 이 시간에 가면, 이 시간에 가서 사랑을 딱 고백을 하면 이 사람이 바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왜? 그만큼 전파방에 나쁜 귀신의 작용이 없어지기 때문에 내 있는 마음을 순수하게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이 신장살몰 시간을 잘 이용만 하면 내가 그동안 하기 꺼려했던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오늘 올해가 이 서쪽이 대장군방이 돼가지고 그 방향을 뭐 못을 치야 되거나 뭔가 고쳐야 되는데 못 고친다는 거죠. 그럴 때 이날 이 신장살몰 시간에 가서 그것을 고치면 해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 신장살몰 시간이 흔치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양력 이천십구 년 양력 십일월과 십이월에 있는 신장살몰 시간을 공개합니다. 자, 여기 보면 십일월 삼일, 그 다음에 십일월 십삼일에 오전 새벽이죠. 공한 시 삼십 분부터 공삼 시 삼십 분 사이 축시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떤 것을 기도를 하든지 뭔가를 고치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면 그것이 그대로 응사를 한다. 방해가 없다 이 소리예요. 그 다음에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그러니까 십삼 시 삼십 분부터 십오 시 삼십 분, 오후 세 시 삼십 분 사이에 이 두 시간간은 방해 요소가 없다는 겁니다. 자, 십일월 삼일과 십일월 십삼일입니다. 이때의 축시와 미시 두 시간씩 간격이죠. 공한 시 삼십 분에서 공세 시 삼십 분, 오후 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 사이에는 원하는 것을 밀어붙이면 성공 확률이 아주 높아진다. 내가 어디에 원서를 넣는다. 그러면 이 시간에 넣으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삼일과 십이월 삼일과 십이월 십삼일은 자시 영 시부터 공한 시 삼십 분 사이가 가장 기도빨이 잘 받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한 시 삼십 분 사이에 십삼 시 삼십 분, 오후 한 시 삼십 분 사이 이 두 시간간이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내가 그동안 묵었던 것 싹 해소하고 고치고 이런 것들 하는데 아주 좋다는 거예요. 관공서에 세무서에서 나를 불렀어. 그러면 이 시간에 가면 이 점심시간이네. 하. 그래서 이 시간이 잘 안 나옵니다. 이 시간을 맞춰서 그 약속 시간을 잡아 딱 가면 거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간다 이 소리입니다. 자, 좋은 일은 더 좋게 하고 안 좋은 일은 그 흉을 최소화하는 시간이 이 시간이다. 자, 십일월 이십삼일, 십이월 삼일, 그리고 십이월 십삼일은 자시와 오시, 자정부터 공한 시 삼십 분 사이, 그리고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십삼 시 삼십 분 사이 두 시간이 신장 살몰 시간이다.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칠일하고 십이월 이십구일은 이십일 시 삼십 분과 이십삼 시 삼십 분 사이 해시입니다. 이십일 시 삼십 분, 이십삼 분 사이가 신장 살몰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일이 신장 살몰 날이 노는데 그 중에 시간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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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타임의 시간이 나온다. 그래서 이 타임 시간에, 그죠? 가서 내가 원하던 일, 그동안 미뤄뒀던 일, 또는 누구에게 사랑 고백을 하고 싶은 일, 그죠? 어, 저기 돌싱이 마음에 들어. 근데 그 사람이 상처가 많아서 내 사랑을 안 받아줘. 그럴 때 이 신장살몰 시간을 맞춰서 가서 사랑 고백을 하면 그 사람이 마음을 열어준다. 이 소리입니다. 모든 우주의 전파 방해들이 이 순간, 이 시간, 두 시간 동안에 싹 없어진다. 그것이 육임의 논리입니다. 이 육음이라는 것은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우주와의 에너지 관계를 연구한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이론 자체가 상당히 현실에 적용점이 많습니다. 실제로 써보시면 놀랄 겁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십일월 삼일, 십일월 십삼일, 십일월 이십삼일, 십이월 삼일, 십이월 십삼일, 십이월 이십칠일, 십이월 이십구일은 올해 천구백십구 년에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있는 신장살몰 날로서 그 중에서도 이러한 시간, 이러한 시간에 모든 방해하는 전파, 방해하는 귀신들, 방해하는 나쁜 신장들이 다 휴가가 없다. 그래서 이 시간에 본인이 원하는 것을 밀어붙이면 좋다. 단, 개업이나 결혼에 관한 것은 이 시간에 잡으면 안 됩니다. 왜? 결혼과 개업은 복잡한 게 좋습니다. 깨끗한 놈도 오고 더러운 놈도 오고 여러 사람이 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여기서 여기서 옮기려 하는데 깨름직해. 그럴 때는 아이고 뭐 무슨 날 무슨 손 없는 날 무슨 날 무슨 날 막 많은데 그런 거 머리 아프다는 거지. 그러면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쌀자루하고 소금하고 밥통하고를 딱 들고 가가지고 이 시간에 가서 오늘부터 우리 여기에 살겠습니다 하고 딱 기도를 딱 드리면 그 도장을 딱 찍는 거예요. 그러면 큰 탈이 없다는 거예요. 예. 자, 육임에서 말하는 가장 중요시하는 그야말로 별 다섯 개짜리입니다. 자, 중요한 정보입니다. 잘 활용하셔서 삶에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